에스케이케미칼이고요. 매수가 십만 원에 비중 이십 퍼센트예요. 라고 남겨주셨어요.
SK케미칼
네, 십만 원에 비중 이십 퍼센트입니다. 네, 선생님 SK케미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좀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면서 참 힘들 만한 종목이잖아요. 계속해서 좀 미끄러지고 있고 오월 십사일 이후로도 그래프상으로도 쭉 연일 하락하고 있어요. 오늘 또 오십이 주 최저가를 기록했기 때문에 답답함이 클 것 같아요.
참 답답하실 것 같아요. 어, 또 이분도 제가 작년도에 저희 그 카페나 제 전략을 못 들으신 분이에요. 금년은 에스케이그룹 옆에도 가지 말라 그랬는데 어, 다.
근데 아무래도 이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계속 이렇게 시장을 못 보시니까 그런 사인을 놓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
음. 근데 지금 간단히 미중 간의 무역 분쟁 노이즈가 계속할수록 SK케미칼 이게 제일 힘든 거예요. 이게 이 부분이 지금 보시면 어, 여러분들 주봉으로 지금 떨어지는 속도 한번 보십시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육. 이게 지금 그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여기 보시면 십만 원 단에서는 지지하려고 무던히 노력했지만 십만 원 깨니까 음봉의 그 장대 음봉 폭이 커지죠. 그러니까 지금 가격대에서 어떻게 전략을 짜겠습니까 할 때는 여기서는 무대응 전략입니다. 여기서 이미 지금 뭔가 고민해야 될 타이밍은 다 놓치셨어요. 놓쳤고 그냥 육, 칠월 달은 아유 내가 판단을 너무 잘못했어. 당했어. 그럼 당한 다음에는 제가 이럴 때는 어 이렇게 표현합니다. 제가 막 싸워갖고 그, 그 피가 이렇게 곰이 어 싸우다가 이게 피가 막 나는 상태에서 더 흥분해갖고 싸우면 피 잠깐만 그러면 죽거든요. 마찬가지예요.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동굴 속에 들어가서 주무세요. 그냥 주무세요. 한 삼 개월 주무셔야 됩니다. 그럼 삼 개월 정도 주무시면 그러면 쳐다보지 않는다는 얘기거든. 어떤 면에서는 그런 무척, 무책임한 그 가이드가 어딨냐라고 할 텐데, 제가 삼십 년 동안 이, 이 시장과 싸우면서 체득한 결과는 여기서 무슨 전략 세우를 해갖고 오히려 급해서 더 무리수를 뜨는 확률이 더 많아요. 그럴 때는 간단히 안 보고 이렇게 해서 삼 개월 정도에 다시 정합하면 지금보다 난 상태에 뭔가 상황이 나오기를 기다리는 담금질이 더 중요해요. 그리고 그럴 때 제가 대응하지 마세요. 이게 세력주나 약간 잡주라면 끊으라고 그러겠습니다. 근데 그래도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에스케이케미칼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대충 십만 원 따 놓으면 끊어드릴게요.
삼 개월이나 오 개월 후에 십만 원 단 오면 그냥 끊고 나와서 다른 거 하시는 게 낫습니다. 솔직히. 그런데 지금 팔만 오천 원에서 칠만 오천 원 빠진다 하더라도 여기서 끊고 뭐하고 이런 그런 전략 세우지 않겠습니다.
네, SK케미칼. 어, 일단 십만 원 선은 올 것 같긴 한데 지금 당장은 아니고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 전해드립니다. 또 이 종목 계속해서 간다기보다는 매수가 근처에서 정리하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으니까요. 혹시 기다리다가 답답하고 힘드시다면 네이버 카페 아우름 통해서 또 선생님의 전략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